끊임없는 공격, 배신, 진실과 정의를 위한 끊임없는 투쟁. 전쟁터는 아니지만 전쟁터와 다름없는 곳입니다. 하지만 윤 대통령은 자신의 신념을 굳건히 지키며 계속해서 맞서 싸웁니다. 그는 벼랑 끝에 선 세상에서 독재와 부패의 세력에 맞서는 방패이자 민주주의의 수호자입니다. 그는 국민들의 얼굴, 그들의 희망과 꿈을 떠올립니다. 그가 끊임없는 공격을 견뎌내고 굴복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국민들 때문입니다. 국민을 위해 그는 이 언덕을 정복할 것이며 그의 앞길을 가로막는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것입니다. 그는 국민의 보호자대아리 영웅입니다. 공기 중에 매캐한 화약 냄새가 진동하며 평화의 나약함을 냉검하게 일깨워줍니다. 하지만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윤 대통령은 희망을 느낍니다. 그는 이 싸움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의 주변에는 용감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흔들리지 않는 용기로 함께 싸우고 있으며 그들의 정신은 그들 앞에 놓인 시련에도 꺾이지 않습니다.